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런 꿈 같은 인생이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이건 끌어당김이 아니라 두뇌 과학이에요. 이젠 과학적으로 꿈을 이루세요. 여러분은 분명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 겁니다. 한 번쯤은 들어본 목표의 중요성, 그리고 모두는 목표를 세운 적이 있죠. 하지만 그런 목표와 꿈을 현실로 만드는 건 지구상의 극소수 사람들 뿐입니다. 그리고 자기계발 혹은 자수성가를 이룬 많은 멘토들은 스스로가 꾸던 꿈을 일상으로 만들게 된 각자만의 방법들을 나누지만 그 방법들은 그들만의 방식이었던 건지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세계 최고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만과 콜롬비아 대학의 교수이자 미국 최고의 futurist 아리 월릭은 이렇게 말했거든요. 스스로가 가장 원하는 미래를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소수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생리학과 같아요. 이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잘 때만 꾸던 꿈을 현실로 가져와 꿈 같은 인생을 선물할 겁니다. 이젠 이 방법들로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이번 영상에선 앤드류 후버만과 아리 월릭이 제시한 가장 과학적으로 꿈을 현실로 만드는 감정의 비밀에 대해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아리 월릭은 이렇게 말문을 엽니다. 상상 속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가는 방법은 mental time travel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전혀 어려운 능력이 아니죠. 현재와 과거를 보며 미래를 계획해 나가는 이 능력은 두뇌의 해마에서 시작됩니다. 과거의 기억 조각들을 모아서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일을 추론해요. 과거에는 인류가 너무도 쉽게 이 mental time travel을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단백질을 축적하기 위해서 혹은 추워질 겨울에 대비해 자신의 가족들을 더 따뜻한 곳으로 이사시키기 위해서 과거의 기억 조각들을 떠올려 미래를 계획했죠. 그리고 그들의 상상은 현실이 되었어요. 즉, 우리에게 있는 mental time travel이라는 능력은 우리의 두뇌에 삼십만 년이 넘은 소프트웨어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과거와는 달리 현 시대의 급속도로 발전된 테크놀로지로 인해서 극소수만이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버렸죠. 모두는 예전과 달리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게 됐거든요. 그렇게 우린 현재에 갇혀버리게 된 겁니다. Mental time travel의 방법을 알아보기 앞서 그가 말한 부분을 짧게 요약해보자면, 과거 인류는 생존을 위해서 과거의 경험을 돌아보고 더 나은 미래를 계획하고 행동해 나갔습니다. 그랬기에 지금까지 지속된 발전이 있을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젠 세상이 달라졌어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우린 수개월, 몇 년을 기다릴 필요 없이 핸드폰, 컴퓨터 혹은 에이아이의 능력을 통해 즉각적으로 원하는 걸 얻게 되어버렸죠.
물론 이게 더 윤택하고 편안한 삶을 만들었지만 모든 인풋엔 그에 따른 아웃풋이 있는 것처럼 우린 미래를 계획하며 나아가는 mental time travel 능력을 세상을 이끌어가는 소수에게 몰아주게 된 거죠. 그렇기에 앤드류 후버만은 이렇게 말했어요. 모두는 presentism, 현재주의자가 되어버려서 현재에서 벗어나기 힘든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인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렇게 나의 인생 속 원하는 목표를 가져보지도 못하고 세상 속 하나의 톱니가 되어 현재가 주는 자극 반응에 갇혀 있어요. 자신이 주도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누군가 정해주는 일상을 살아가곤 하죠. 그렇기에 매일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의 시간 동안 현재의 자극 반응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스스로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상기하고 지금 현재 속 나의 생각과 행동인 인풋들이 미래에 어떻게 반응되어 아웃풋이 될지 상상하는 미래지향적 futurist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미래학자 아리는 큰 변화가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처럼 하루의 구십 퍼센트는 현재에 살아가고 단 십 퍼센트만 의식적으로 바꿔도 된다고 했죠. 그 작은 인식으로부터도 큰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그럼 그 변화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가장 과학적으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아리는 그 방법으로 생각지도 못한 감정을 제시했습니다. 지금보다 살기 좋았던 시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인류 역사상 살기 최고 좋은 시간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걱정과 부정적 생각 대신 현재의 감사함을 가지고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그렇게 미래에 내가 느낄 감정을 떠올려보고 더 나아가 내가 떠나면 남아있을 사람들에게 어떤 좋은 걸 남길 수 있을지 생각해야 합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이 부분은 somatic marker 가설의 법칙이라고 불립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결정을 내릴 때 과거의 경험과 연결된 감정들을 떠올리면 그 느낌을 통해 긍정적 또는 부정적 결과를 암시하며 선택을 좁히고 효율적으로 결정을 내리게 도와주죠. 즉, 인생에 정말 무언가 일어나길 원한다면 단순히 미래를 생각하며 하는 상상 혹은 인지적, 지능적 능력보다 감정적 능력을 통해서 접근해야 우리의 몸과 두뇌는 행동하기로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두뇌의 편도체는 감정에 자극되거든요. 이 방법은 가장 효율적으로 어려운 행동을 하게 만들고 변화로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앤드류 후버만은 이런 아리의 인사이트에 마르타 백의 연구 결과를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만약 누군가 힘든 시간을 겪고 있다면 혹은 지루함이나 무기력감을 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잃은 것 같다면 우리는 과거를 생각하는 게 가장 좋다고 했죠. 예를 들어 내가 힘을 얻고 나아갔던 순간이라던가 특별하게 행복했던 그런 순간들, 혹은 내가 세상에 대해 궁금증을 가졌던 때, 아니면 나 자신에 대해 궁금했던 순간들을 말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감정적 상태와 연결될 때 우리의 두뇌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지금 현재 가능한 수많은 행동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쉽게 말해 특정 과거를 떠올릴 때 우리는 길을 잃은 현재에 가능한 행동들을 떠올리게 돼요. 그리고 사실 상상력이라는 것은 과거에 없던 새로운 생각 혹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과거에 겪었던 경험들 속에서 연결되지 않은 새로운 점을 이어붙여 새로운 생각, 아이디어라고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앤드류 후버만은 인생 속 길을 잃었을 때 과거의 기억을 꺼내며 이런 창의력을 통해 다시 올바른 방향을 찾아가라고 조언한 거죠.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존재하는 이유는 스스로를 과거에 갇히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감정을 떠올리며 더 나은 결정들을 내리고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즉, 인류는 유일하게 미래지향적인 동물이에요. 그렇기에 갓 태어난 후 도움 없이는 너무도 쉽게 죽게 되는 생명체이지만 결국 가장 강하고 정복하는 생명체가 될 수 있었죠. 그러니 감정을 통해 현재를 결정하세요. 물론 사람들은 감정을 각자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지금 과거의 감정을 트라우마로 느끼며 과거에 빠져 상담과 치료를 바라겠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몸과 생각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느낌을 느끼지 않도록 두 번 다시 같은 결정을 하지 마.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사람들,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전자가 아닌 후자처럼 감정과 현재를 바라봅니다. 더 나은 미래를 가이드하기 위해 내 안에서 일어나는 느낌과 신호로 말이죠. 그리고 앤드류 후버만은 단순히 꿈을 가지고 있기보다 감정적 연결을 하며 그 느낌을 느끼는 게 계획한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에 큰 도움이 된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즉, 행동 전에 감정을 항상 먼저 느껴야 하는 거죠. 감정을 느낄 때 창의적인 행동 계획도 떠오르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해나갈 때 원하는 미래가 현실이 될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감정을 통해 꿈을 현실로 만들어갈 여러분께 지금의 앤드류 후버만을 만든 상상법을 나눴습니다. 저도 맨 처음에는 이 방법에 의심을 가졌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짧은 이 상상법은 실제로 제가 꾼 모든 꿈을 현실로 만들었어요. 이 연습은 Perfect Day Experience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눈을 감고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보낼 수 있는 최악의 하루를 떠올리는 겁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내 모습, 가까운 사람 혹은 가족들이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게 하루를 보낸 그런 모습을 말이죠. 이때 몸과 두뇌는 실제로 그 경험을 하며 그 느낌에 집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완벽한 하루를 상상하는 거예요. 또한 그 상상에는 반드시 제한이 없어야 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누구와 하든지 상관없어요. 그저 가장 행복한 하루는 어떨지를 눈을 감고 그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의 두뇌와 몸은 그 감정을 느껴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렇게 떠오른 상상 속에서 스스로가 최고의 하루로 생각했는지도 모르는 그런 부분을 떠올렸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쉽게 말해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겠죠. 이런 하루가 내가 생각한 최고의 하루였구나. 그리고 그때 여러분이 하게 되는 것은 과거와 현실을 넘어서 불가능을 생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그 불가능의 행동들을 눈을 뜨고 공책에 적어보세요. 당신이 생각한 최고의 하루를 말이죠. 이렇게 말하는 앤드류 후버만, 실제로 그는 그 부분을 적어봤고 그 꿈들은 지금 그의 현재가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사는 극소수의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조금의 의심을 가지실 분들께 이렇게 과거 자신의 느낌을 나눴어요. 처음엔 저도 이 방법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하다고 종교 같다고 생각했죠. 자기 최면이나 자기계발이란 이름표를 달고 억지로 만든 유치한 방법들인 줄 알았습니다. 더군다나 저는 뇌과학자인데 유사과학을 믿을 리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 의심은 머지않아 확신이 되었습니다. 이젠 과학적 근거들도 이 방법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러니 과거의 감정을 이용해 현재 결정을 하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그려갈 때도 의식적, 인지적 생각법이 아닌 불가능을 상상할 수 있는 감정을 이용하세요. 전 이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 스스로의 목표가 어제보다 나은 나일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하지만 저에게는 그 조언이 전혀 와닿지 않았거든요.
그랬기에 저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딱 하나씩만 해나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보다 좋지 않을 수 있고 우리의 생체 리듬도 어제와 이어지는 것이 아닌 매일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도록 일하니까요. 즉, 저는 과학적인 관점에서도 개인적인 관점에서도 하루하루가 개별적으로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내 미래를 더 빛나게 만들지를 고심하며 과거와 미래의 감정을 통해 더도 말고 딱 한 가지의 목표를 보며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꿈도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 속 두 멘토의 인사이트가 어떠셨나요? 지금껏 꿈을 현실로 만드는 수많은 조언들이 난무했지만 이 두 멘토들의 조언은 가장 과학적으로 우리의 두뇌와 몸을 이해하고 개인의 특성과 각자 다른 상황 속 완벽에 가까운 방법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모두의 인생은 다를지 몰라도 몸과 두뇌가 일하는 방식은 같으니까요. 그러니 이제 불가능이라 생각했던 꿈을 일상으로 만들기 위해 감정으로 미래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과거엔 상상할 수도 없었던 완벽한 미래를 위해 행동하세요. 머지않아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꿈 같은 현실 속에 사는 사람으로 극소수의 사람들로 인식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을 응원하겠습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